안녕하세요. 월요일, 화요일 오후 세 시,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팍스경제티비 델롬델에 출연하는 청량음료 콜라 전문가 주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팍스경제티비 델롬델에서 출연하는 주태영입니다. 자, 콜라 전문가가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리뷰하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폴란드와 유럽 여러 나라들에게 레드백도 수출을 하고 케이 나인 점유율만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죠. 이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때문에 각국에서 러브콜이 더 쏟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삼각수렴이죠. 저 삼각수렴 밑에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올라가면 저 삼각수렴 저항을 뚫게 되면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오겠죠. 자, 위에서 보시다시피 저항선들을 계속 투닥투닥 거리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W자 오른쪽 하단 라인을 그리고 있는데, 제가 그래프를 보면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속 보시는 아주 익숙한 그림이죠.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고 있고요. 자, 뚫고 올라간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추세선을 더 그을게요. 이게 중동 문제 때문에 어, 바로 올라가면 좋지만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추세선을 그어서 대응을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자, 일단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더 보고요. 자, 요렇게 그었을 때 요게 지금 단기 저항이 되니까 요 저항만 뚫으면 위로 올라가기 더 쉽겠죠. 여러 가지를 한번 그어 볼게요. 자, 이쪽 고점에서 이쪽 저점을 그었을 경우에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만약 이 밑에 뚫고 내려오면 위에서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는 선이고요. 자, 이 밑에 있는 지선은 설마 내려올 일은 없겠지만 저 라인은 리먼 사태 때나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죠. 자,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볼게요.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게 헤드앤숄더를 그리고 있는데 팔 라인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여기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추세선을 좀 더 그어 볼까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위에 저항선 올라가면 저항선이 어디까지 올라가고 그쪽에서 어디서 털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M자를 만든 다음에 내려왔죠. 여기서 나중에 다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W자를 만들 경우를 한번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다시 올라간다면 전고점 부분이죠. 십오만 원 선, 십오만 원 이천 원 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크고요. 자, 더 올라간다면 제가 추세선을 더 그어서 알려드리겠지만 일단은 요 정도 선에서 바로 위에 올라가는 저항선을 제가 알려드리고요. 자, 여기서 하나 더 그을게요. 요 라인은 나중에 진짜 중동전이 확전이 돼가지고 내려왔을 경우에 이쪽에 이제 매수를 잡는 그런 선이 되겠는데, 물론 이 밑에 있는 지지선, 요 삼각수렴 지지선을 뚫고 밑으로 내려온다면 일단은 손절을 하고 다시 잡는 게 좋겠죠. 자, 위에 있는 저항선을 하나 더 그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긋게 되면 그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매도 하시면서 수익을 되게 크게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죠. 자, 지금 정세가 아주 어렵습니다. 유가도 오르고 중동 때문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때문에 많이 힘든 상황인데, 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좀 힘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숫자 칠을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기법 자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나중에 들어오셔서 제 다른 종목들도 많이 보실 수가 있고 제가 리뷰하는 것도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주봉으로 보시면 좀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자, 밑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또 그어 볼게요. 일봉에서 긋는 것과 좀 틀리죠. 일봉에서 보는 것보다는 좀 더 큰 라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어오다 보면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삼각수렴을 만들고 나서 여러분들이 매수 라인을 직접 설정을 해서 매수 잡는 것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런 삼각수렴이 응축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응축되는 라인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봐야겠죠. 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언제까지 전쟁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쵸? 자, 미국도 중재에 나서는데 빨리 좀 사람들 전쟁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지선하고 저항선들을 여러 개 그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응하시기에 아주 편리하겠죠. 이렇게 그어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기가 아주 편합니다. 자, 밑에 있는 이런 단기짜리들은 뚫고 내려온 상태인데 이렇게 큰 삼각수렴 구간, 자, 이렇게 큰 삼각수렴 구간, 자, 이렇게 큰 삼각수렴 구간, 요런 라인의 지지선에서는 여러분이 잡으셔서 수익을 좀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대장 종목으로 가지고 나오면서 이 종목을 예전부터 많이 유심히 봤었거든요. 자, 위에 올라간다면 여러분들 아주 크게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 큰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자, 밑에 지지선과 저항선 제가 다 잡아 드릴 테니까 제 유튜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같이 큰 수익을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 기법 자료와 그리고 저항선과 지지선 라인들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자주 찾아뵈 주세요. 또 뵙겠습니다.